자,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어우, 제가 여유있게 앉아서 준비했죠. 자, 오늘 준비한 거는요, 제가 평소에 너무 궁금했던 겁니다. 바로 수분 섭취. 그래서 오늘 수분 섭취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포카리스웨트 스포츠 사이언스 팀 과장님을 모시고 오늘 운동선수와 일반인에게 중요한 수분 섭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넘버원 골프 채널 골프 매직티비의 저는 권혁태 프로입니다. 오, 오늘 모신 분 잠깐 제가 소개하기 전에요. 제가 이 컨텐츠를 왜 준비했냐. 자, 올해 유독 폭염이 너무 심했어요. 그리고 우리 잼버리 대회에서도 폭염으로 인해서 서-, 어, 그 우리 잼버리 참여하신 분들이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운동하면서요, 이 더위에 이길 수 있는 그 수분 섭취에 대해서 제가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전문가를 모셔놓고 더위를 조금 이겨낼 수 있는 그 방법들을 정말 저는 너무 알고 싶었어요. 아주 훌륭하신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자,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카리스웨트의 스포츠 사이언스의 김경희 과장이라고 합니다.
시청자분들이 생소할 수 있어요. 포카리 스포츠 사이언스 팀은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동아오츠카 포카리스웨트 스포츠 사이언스에서는 기능 음료 그리고 사람의 건강을 추구하는 기업의 이념에 따라서 의과학적인 부분들로 퍼포먼스를 향상시키고자 하는 그런 선수나 일반인들, 갈증이나 아니면은 뭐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열이 높아진다든지 이런 부분에 각자 건강하고 싶어하는 무언가의 목적이 있었을 때에 의사나 아니면 트레이너, 여러 가지 영양 선생님들과 함께 정보들을 가지고 그들을 도와주는 데 하나의 역할을 하는 것이 저희 스포츠 사이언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그러면 결론은 연구하는 연구기관이네요.
연구, 데이터, 뭐 여러 가지 측정 평가, 솔루션까지 줄 수 있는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훌륭한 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요, 궁금한 내용들을 마구, 마구잡이로 그냥 막 물어보겠습니다. 일반인들이 필요한 수분 섭취가 있고 운동선수가 필요한 수분 섭취가 있어요. 아마 그 부분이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먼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운동선수에게 필요한 수분 섭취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 건데, 제가 운동할 때만 해도요, 그냥 아이스박스에 그냥 뭐 포카리, 게토레이, 어, 파워에이드, 그 다음에 눈에 솔 막 이런 거 집어넣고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는요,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마구잡이로 목이 마르니까 마셨단 말이에요. 그런 거 말고 왜 운동선수에게 수분 섭취가 필요한지를 먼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선수들이 몸에 칠십 퍼센트의 수분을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에너지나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한 수분들이 다 보급이 되어야만 충분히 발휘를 할 수 있고 충분히 뛰게 되는 요인들 때문에 수분 섭취가 가장 운동선수에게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수분 섭취가 안 되면 잘못된 어떤 반응이 일어나나요?
어, 그렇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대로 이 수분이 계속 땀으로 인해서 배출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몸에 있는 수분은 계속 감소되겠죠.
네.
그럼 물을 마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우리 혈액은 물로만 돼 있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이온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온 보충을 하는 건데 그 균형이 깨지게 되면은 혈액이 옅어지죠. 그렇게 되면 구토 증상, 아니면 어지러움증, 방금 말한 쥐가 나는 현상, 호흡이 가빠지거나 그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균형에 컨트롤하는 것이 수분이기 때문에 물과 또는 이온 음료의 공급을 원활하게 해서 수분의 균형을 맞춰줘야만 선수들이 베스트 플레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수분 섭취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플레이하는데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렇죠.
그런 말씀이시죠?
음.
자, 근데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요, 이온 음료와 물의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 수분 섭취에 의해서.
음.
근데 제가 궁금한 게요, 그럼 이온 음료의 역할은 무엇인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네. 어, 이런 알칼리성 이온 음료, 체액과 가장 유사한 성분을 띠고 있는 것이 지금 이온 음료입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땀으로 손실된 부분들을 전해질로 저희가 빠르게 공급을 하기 위해서, 즉 기능적인 수분 섭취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악조건에서의 역할을 우리 몸을 움직여야 될 때 저희가 이온 음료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다시 말해서 물에 없는 성분들이 이온 음료에 있기 때문에 이온 음료를 같이 마셔줘야 된다, 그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수분 섭취는 운동 전, 운동 중에, 그리고 운동 후에 어떻게 섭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한번 네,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먼저 가이드를 좀 드린다고 하면은요, 저희가 시간당 보통은 이제 칠백에서 팔백 이상이 계속 이제 소모가 되는 평균 땀의 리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전에 칠백 밀리리터를 좀 마시는 거를 권장을 하고요. 운동 중에는 십 분당 이백 밀리리터씩 지속 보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는 체중을 재봤었을 때 운동 전과 운동 후에 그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의 수분 섭취를 해주는데 보통은 다 오백 밀리리터 이상, 즉 일 리터까지 마시는 분들이 이제 계십니다. 그 일 리터와 엄청난 많은 양이라고는 생각하지만 그만큼 빠져나갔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가이드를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아, 아, 그래요? 그러면 운동 전에 아, 몇 시간 전부터 수분 섭취를 하는 게 좋나요?
네, 한 시간 전부터 저희는 얘기를 합니다.
한 시간 전부터. 어, 여러분 굉장한 꿀팁이에요. 제가 진짜 진짜 궁금한 게 하나 더 생겼어요.
네.
수분이 부족한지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죠?
그 부분은 먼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소변을 보시지 않습니까?
네.
보시게 되면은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의 색깔로 이렇게 많이 나눠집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레모네이드 색깔을 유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변을 봤을 때 레모네이드보다 좀 진하다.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수분 섭취를 해서 좀 더 레모네이드 색깔을 유지를 하시고요.
아. 근데 비타민을 먹었을 때도 진해지지 않아요?
네, 그럴 때를 제외하고 아침에 일어나셔서 네, 네, 그죠.
제외하고, 아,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그냥 소변 색깔이 좀 진해졌다. 그러면 수분이 부족하다라고 느끼면, 아, 음,
네네네. 네, 그 증상으로 내 소변 색깔에 따라서 수분 섭취가 부, 수분이 부족한지 안 부족한지 이런 부분들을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어우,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운동선수에게 꼭 필요한 내용들을 잘 전달해 주셨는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시청자분들께 이런 좋은 정보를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프로님께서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드린 정보들은 꼭 스포츠 할 때와 땀을 많이 흘리실 때 잘 활용하시는 게 저희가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아, 그러면 저한테 뭐 이렇게 주시는 건 없나요?
아, 네. 요, 요거 많은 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골프매직티비에 나오시면 꼭 하셔야 될 게 있어요.
<laughs> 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